안녕하세요. 셀트 자연인입니다. 네, 구월 삼일 장 마감이 되었죠. 네, 또 이번 한 주 마감이 되었는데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에게는 조금 아쉬운 한 주였습니다. 증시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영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한 삼천이백일 포인트에서 마감이 되었고요. 코스닥 영 점 육사 퍼센트 상승한 천오십삼 포인트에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코스피 일단 네, 최근에 차트 모양은 괜찮죠. 전일 약간 음봉을 보인 이후에 약간 금일 약간 양봉으로 마감했던 부분이었고요. 투자자별 현황을 보시면 외국인 사 일 연속 순매수로 들어와 있습니다. 최근까지는 거의 약간 팔다가 팔월 삼십일일을 약간 기점으로 일조 천억대 매수를 기점으로 사 일 연속 순매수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고요. 개인은 하루만 매도했고 약간 금일 최근 삼 일 정도에서 매도세, 기관은 사 일 연속 지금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 쪽에서 주로 매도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아마 코스피 지수가 삼천이백 포인트 근처까지 오니까 아마 기관에서는 계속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으로 판단이 됩니다. 코스닥 마찬가지 약간 코스피 부분보다는 그래프 모양이 더 좋아 보이는 부분이고요. 일단은 전일에 아래 꼬리 단 음봉, 그리고 금일 또 양봉에서 영 점 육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죠. 투자자별 현황, 개인이 최근 들어서 줄곧 매수세를 보였다가 금일 칠백십억 정도 매도세를 보였고요. 일단 외국인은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천백억 정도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기관, 기관은 코스닥 연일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코스피, 코스닥 모두 문제는 약간 기관이라고 지금 판단이 되는 부분입니다. 투자자별 동향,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금일 코스피에는 개인이 사천육백억 정도 매도, 그리고 외국인은 오천팔백억 순매수, 그리고 기관 칠백육십억 순매도한 부분이었습니다. 코스닥 개인이 칠백십억, 그리고 기관이 이백팔십억 해서 매도세를 보인 반면 외국인이 천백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해서 외국인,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매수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일단 추, 자세하게 좀 보시도록 하면, 일단 기관 코스피에서 칠백육십억 매도를 했죠. 금융투자가 이백팔십억 매도했습니다. 연기금이 팔백억 매도했습니다. 기타 금융도 한 이백칠십억 정도 매도한 부분이었고요. 투신 사모펀드만 오늘 매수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금일 연기금에서 많이 매도했죠. 금융투자도 마찬가지고, 코스닥 보시면 외국인만 천백억 매수했고요. 기관별로 보시면 금융투자 백삼십억 매수, 그리고 투신이 이백십팔억 매도세를 보였고, 연기금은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매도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수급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셀트리온 삼 일 연속 이렇게 쭉 빠진 부분이었는데요. 일단 삼 일 연속 거래량 대략 한 사십만 대 부분으로 사십만 주대 부분으로 일단은 삼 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주봉상 음봉으로 좀 마감이 되었던 부분이었고요. 거래원을 보시면 일단은 매도 창구에 메릴린치 대규모 공매도 창구 부분이죠. 그리고 시티그룹 마찬가지 공매도 창구 부분 매도한 반면, 우리 골드만 만 이천 주, 약간 숏커버링, 숏커버링 쪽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 어, 골드만 만 이천 주, 그리고 시티 만 이천 주 정도, 아니 천이백 주 정도 매수세를 보인 하루였습니다. 투자자별 현황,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금일 개인이 삼만 구천 주, 외국인이 칠천팔백 주 정도 매수를 한 반면 기관이 사만 칠천 주씩이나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기관에서는 금융투자가 이만 사천 주 정도 매도세를 보였고요. 이만 사천 주, 보험도 이천 주 매도, 그리고 투신도 삼천이백 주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투신 삼 일 연속, 보험도 마찬가지 삼 일 연속 해서 아까 코스피 수급이랑 거의 비슷하게 보이는 부분이죠. 기관이 연일 매도하고 있는 부분이죠. 전체적으로 해서 금투, 보험, 투신 모두 최근 들어서 계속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었고요. 연기금 같은 경우에도 만 칠천 주 정도, 아까 코스피에서 연기금 대략 팔백억대 매도했죠. 그래서 만 칠천 주 정도 매도세를 보인 날이었습니다.
차트상 보시면 일단 차트 좀 아쉽죠. 어떻게 보면 약간 급등한 이후에 삼십만 원 돌파 이후에 계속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고요. 약간 주봉상 좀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전주, 전주 주봉상의 약간 절반 정도가 음봉으로 마감된 부분이었는데요. 아마 이게 저점이겠죠. 다음 주에는 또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공매도 현황을 보시면 셀트리온 금일 공매도 수량 대략 팔천 주 부분입니다. 거래 비중 대략 한 이 퍼센트 정도 되겠는데 이 퍼센트 정도 되겠습니다. 일단은 셀트리온 공매칠 수량이 없는 부분이죠. 그리고 공매도 함부로 못 치는 부분이죠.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 삼 일 연속 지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거래량 셀트리온과 비슷하게 사십만 주대에서 지금 삼 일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고요. 거래원을 보시면 일단은 매수세 제이피모건 대략 오천사백 주 정도 금일 매수세를 보인 날이었습니다. 투자자별 현황, 금일은 개인만 삼천육백 주 매수한 반면 외국인 삼천칠백 주, 기관 삼만 삼천 주 정도 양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기관 매도세 보이죠? 최근 오 일 동안 셀트리온 헬스케어 무지하게 팔았습니다. 기관별로는 금융투자, 금융투자, 보험, 투신 모두 매도했고요. 최근 들어서 지금 약간 매도세가 계속 보입니다. 셀트리온 수급이랑 비슷하죠. 그리고 사모펀드에서는 천백 주 정도 매수세를 보였고, 금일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에 대한 연기금에 대한 순매도 부분은 대략 열 주 부분입니다. 아주 미흡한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차트도 마찬가지 셀트리온이랑 다른 부분이 없습니다. 팔월 삼십일 십이만 오천팔백 원 고점 찍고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이고요. 주봉상 마찬가지 셀트리온이랑 비슷하게 전주, 전주 장대 양봉의 절반 정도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던 날이었고요. 수급 현황을 보시면 일단 공매도 이만 삼천 주 부분이죠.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공매도 거래 비중 대략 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일 점 구삼 퍼센트 하락한 십육만 삼천 원에 마감이 되었고요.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 삼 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거래량 이십만 주대. 그래서 거래량 줄이면서 일단은 삼 일 연속 하락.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동일하죠. 거래량 줄이면서 삼 일 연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거래원을 보시면 일단은 매도 창구에 외국계 씨에스증권 삼천육백 주, 그리고 매수 창구에는 시티그룹 이백사십육 주가 보이는 상황입니다. 투자자별 현황, 개인만 매수를 했습니다. 개인만 사만 칠천 주 매수를 했고 외국인은 구천백 주, 기관은 삼만 칠천 주에도 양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 기관 모두 똑같죠. 똑같이 삼 일 연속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관별로는 금융투자가 칠백삼십 주, 그리고 보험 한 주, 사모펀드 쪽에서 많이 팔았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 셀트리온이랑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금융투자, 보험, 투신 쪽에서 많이 팔았던 부분이 있는데 금일 셀트리온 제약은 사모펀드 쪽에서 많이 팔았습니다. 그리고 연기금 사백삼 주 정도 매도세를 보인 날이었고요. 차트 부분을 보시면 일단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랑은 조금 다른 부분이지만 최근 들어서는 마찬가지 양봉 보인 이후에 삼 일 연속 음봉을 보이면서 하락, 하락 저점 여기 양봉의 시작점 부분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다시 다음 주에 큰 반등 보일 거라고 봅니다. 공매도 현황 만 오천 주 부분으로 대략 오 퍼센트 정도, 거래 비중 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금일 또 하루가 마감되면서 또 일주일이 또 마감되었던 부분이었는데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모두 주봉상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 이십팔만 삼천 원, 십일만 팔천칠백 원, 십육만 삼천 원. 다음 주부터는 이게 저점에서 다시 재반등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주 한 주 일단은 주봉상 음봉으로 끝나서 좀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이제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씨에이치엠피 회의 십삼부터 십육 일 모여있죠. 그리고 식약처 승인 결과 나오겠죠. 그 시점을 기반으로 큰 호재 소식들이 계속 들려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한 주 잘 보내시고 또 좋은 주말 보내시고 다음 한 주 또 큰 기대를 하시면서 네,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